아, 오늘은 수락산 일 번 출구를 통해서 아, 수락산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수락산 일 번 출구를 쭉 나오면 저기 보시는 것처럼 아, 수락중학교가 보입니다. 수락중학교 앞에 건널목을 건너서 쭉 올라갑니다. 한 블록을 지나오면 아, 수락초등학교가 보이죠. 그래서 수락초등학교 앞을 지나서 건널목을 하나 더 건넙니다. 어, 건너자마자 여기 올라가는 샛길이 있어요. 오늘은 이 샛길을 따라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 길을 좋은 점은 시작이 참 완만하면서도 아, 오솔길 같은 그런 느낌, 느낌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여기서부터 수락산 정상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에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아, 지금까지는 완만하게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부터 경사가 시작됩니다. 지금 한 약 사십 분 정도 올라온 곳입니다. 아, 아, 원래는 여기서 도봉산, 북한산이 다 보여야 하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많이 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우리가 올라온 길이 개울골 계곡길로 올라왔고요. 이쪽, 아, 이쪽은 능선길입니다. 아, 이쪽이 능선길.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것은 아, 매월정을 통해서 수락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여기 올라오니까 수, 아, 수락산의 수려한 산세를 아주 한눈에 볼 수 있는 아, 그런 곳입니다. 아, 너무 멋져요. 공기만 좋았으면 아주 깨끗하게 보였을 텐데 아쉽. 노을에 있는 일, 노원에 있는 일. 아, 풀푸른 긴 언덕에 오솔길을 비켰는데 옹기종기 뽕밭 속에 사람 사는 집이 있다. 시냇가 단풍 온통 씻겨 푸른 안개에 젖었는데 십리길 한입바람 겹꽃에 분다. 김스십. 아, 저기 깃대봉이 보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코스로 올라갑니다. 아, 굉장히 가파른 코스입니다. 아, 여기 정자가 있습니다. 아, 여기 김스십의 시가 하나 더 있네. 아, 수락산에 남은 노을. 이것이 바로 요 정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요 정자의 이름을 뭐라고 하느냐? 아, 매월당이라고 합니다. 매월당. 아, 아, 수락산 매월당.
다시 해야 돼. 아유, 네. 아유, 아, 나는 수락산 몇 번 안 와봐서. 아니, 이제 이제 다시. 네, 다시, 다시, 다시.
여기 김스십의 시가 또 하나 있네요. 갈림길에만 서면. 아, 이 길을 내려가서 아, 다시 아, 저 돌산을 올라가게 됩니다. 엄청 가파른 길입니다. 바로 여기를 깔딱고개 아, 기점이라고 합니다. 바로 여기 이 급경사길을 올라갈 겁니다. 아, 조금 전에 지나왔던 매월정입니다. 매월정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이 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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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위를 한참 올라왔더니 너무 힘듭니다. 이제 계단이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아, 거의 다 온 모양입니다. 아, 마지막 수락산 주능선까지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리를 닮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오리바위라고 하는데, 아, 아, 오리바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좀만 더 올라가면, 아, 저거 넘어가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것은 저기 보이는 저 수락산 정상, 저 깃대가 보이시나요? 네. 매월정 다 왔습니다. 저거를 무슨 바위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저거를 배낭바위라고 합니다. 마치 배낭을 메고 있는 모양이죠? 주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보여드리면, 아, 수락산에서 유명한 바위가 하나 있는데, 아, 그 유명한 바위가 바로 저기 보이는 철모처럼 생겼다고 해서 철모바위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정상 올라가는 마지막 계단입니다.
기차바위까지 삼백 미터. 아, 그다음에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이쪽은 아, 장암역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정상 쪽에서 왔었죠. 아, 여기 정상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온 곳입니다. 그리고 또 저쪽으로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아, 청학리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조금 전에 왔던 아, 수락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동막골 코스. 아, 동막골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 기차바위, 다른 말로 홈통바위라고도 하는데 거기까지 앞으로 백 미터, 아, 주봉까지 오백오십 미터, 우리가 지금 오백오십 미터 왔네요. 아, 또 요리 가면, 어, 기차바위를 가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아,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렇게 우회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에, 간단하게 요 벤치에 앉아서 점심을 좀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드디어 기차바위입니다.
아니, 뒤에서 막 땡겨.
아, 기차바위 내려왔습니다. 아, 정상부터 육백오십 미터를 왔고, 아, 기차바위는 지금 내려왔습니다. 아, 이제 도정봉 일 점 이 킬로미터 도정봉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미륵바위입니다. 아, 미륵바위에서 쫙 보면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가 아, 태극기가 있죠. 저희가 우리가 아까 갔었던 수락산 정상입니다.
이제는 아, 저기 태극기가 또 있네요. 저희가 도정봉, 아, 도정봉까지는 이제 한 오십 미터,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아, 드디어 도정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도정봉 여기 국기가 있네요. 아, 도정봉 정상기가 있고, 예, 주봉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아, 기차바위까지 일 점 삼, 망각대 초소는 잘 모르겠네요. 어딘지 안 가본 곳이라. 예. 그리고 여기 도정봉 정상봉이 있습니다. 아, 장암역 일 번 출구 드디어 도착했습니다.